네, 지금까지 저희 일, 이 학년군, 삼, 사 학년군, 오, 육 학년군, 그리고 영어 교과에 대한 평가 계획부터 그리고 실천한 장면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선생님들이 직접 실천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궁금증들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뭉쳐야 짠다 시즌 투 큐 앤 에이 편이에요. 선생님들의 질문을 한번 들어보고 그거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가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먼저 심은지 선생님의 한번 질문을 볼 텐데요. 한번 보실까요?
전담 교사로서 여러 반을 들어가다 보니 사실 제가 세운 평가 계획이 반별로 차이가 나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반별 편차도 좀 크고, 이러한 경우에는 평가 계획을 어떻게 수립하고 또는 반별로 어떻게 실천해야 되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저도 작년에 육 학년이 여덟 개 반 영어 수업을 했었는데요. 같은 수업을 준비해서 여덟 번 같은 수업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처음에는 준비를 했는데 막상 수업을 하다 보니 여덟 개의 반이 수준이 조금씩 달라서 같은 수업이지만 다른 수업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마 심은지 선생님께서도 이런 고민이 드셨을 것 같은다, 같은데요. 김병용 선생님, 학급별로 수준이 다를 때 평가 계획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반별 편차가 크다는 것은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 차이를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학습에 있어서 목표는 교육과정에서 제시한 성취 기준을 바탕으로 설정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이 표준화된 목표가 학생들에게 적합하지 않다면 우리들은 학생들의 출발점을 기준으로 목표의 수준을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목표의 수준이 조정되면 이에 따라 평가 계획 역시 조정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즉, 학생들의 반별 수준에 따라 다른 평가 계획이 수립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교과 전담 교사 한 명이 학급별로 평가 계획을 다르게 세우는 건 현실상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럴 경우에는 평가 계획은 동일하게 가되 학급별 수준에 따라 교사의 지원 요소, 지원 정도를 달리하면 학생이 평가 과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생이 그 평가 과제를 지원, 수행해 가는 과정에서 학생들의 실제 능력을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이걸 미리 알았더라면 작년에 덜 힘들었을 것 같은데요. 어, 지금부터라도 선생님들께서 어, 이런 부분을 적용하면 조금 교실에서 학생 수준에 따라 수업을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다음 질문으로 이강현 선생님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다인수학급에서 개별 학생의 수준에 따른 지원의 어려움, 그러니까 이제 시간 부족이 가장 큰 어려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효과적으로 좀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좀 궁금했고요. 그리고 또 학생 중에 많, 학생이 많다 보니까 질문을 하지 않는 학생들도 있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정말 다 알아서 하는 건지 아니면은 이게 모르는데 그냥 물어보지 않는 건지, 그래서 그 친구가 다 아는 건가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학생을 한 명 한 명 확인하는 것이 좀 많이 버겁습니다.
성림초등학교도 학생 수가 많은 학교로 알고 있어요. 특히 학생이 개별 과제를 할 때 교사 혼자서 학생을 일일이 다 살펴봐 주는 게 우리 교실에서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요. 거기에다가 학생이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말해주면 아, 교사 입장에서는 바로 지원해줘서 좋은데 학생이 가만히 있으면 아, 잘하고 있나 보다 그러고 다른 학생을 지원해주다가 어느새 사십 분이 흘러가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결국 그 학생을 보면 아무 과제를 수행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광현 선생님의 질문이 참 와닿는데요. 이럴 때는 저희 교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다인수학급에서 개별 학생 수준에 따른 지원을 하기 위해 먼저 준비를 하면 도움이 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도움 요청하기입니다. 저는 학생들과 삼월 한 달 동안 도움 요청하기를 연습합니다. 도움 요청하기는 먼저 자신이 무엇이 어려운지를 어려움을 구체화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무엇이 어려울까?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묻고 어려운 것을 말로 만들어 선생님께 요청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선생님 글쓰기를 하는데 개요를 작성하는 방법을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물론 이렇게 말하지 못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그냥 모르겠어요 라고 말하는 것도 허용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학생들에게 자신의 어려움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게 하고 표현하게 하는 것만으로도 구체적인 지원을 산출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과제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학생의 수준을 파악하는 데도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개인별 피드백도 효율적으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저는 과제 중 간단한 양식을 만들어 칠판에 붙여둡니다. 학생들이 도움을 선생님을 직접 불러서 하는 것이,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양식에 적게 하는, 적게 만듭니다. 그럼 선생님들은 비슷한 지원이 필요한 학생, 아이들을 한 번에 모아서 지원할 수 있게 되고 지원의 효율성 역시 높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 양식은 보여드린 바와 같이 아주 간단한 양식입니다.
이렇게 교사가 학생을 체계적으로 평가하고 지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학생 역시 교사에게 지원을 요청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이번 기회에 알게 되었네요. 그래서 저희가 평가 계획을 세울 때 뭔가 수업의 학습 요소로서 지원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떤 허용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준다든지 아니면 학생과의 레포를 형성한다든지 그런 그 주변 요소들도 함께 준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이성희 선생님 질문을 보겠습니다.
저는 기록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학생의 경우에는 개별로 지원을 했기 때문에 문장을 쓰기까지 어떤 지원을 받았는지 기록할 것이 분명했는데, 감정카드를 활용한 차신을 추가한 거랑 보조활동지 같은 경우에는 전체 학생한테 지원을 한 거잖아요. 이 부분은 기록을 하는 게 맞는지, 또 기록을 한다면 어떻게 기록을 해야 할지 고민이 되었습니다.
이성희 선생님께서는 평가 기록에 대한 고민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저도 평가 연수를 다니다 보면 많은 선생님들께서 질문하시는 부분이 평가 기록은 어떻게 하는 것인가, 이 질문을 정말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래서 학생의 어떤 부분을 기록해 줄 것인지, 또 이성희 선생님께서는 개별 지원, 전체 지원, 이런 모든 것을 기록해야 되나 하는 질문인 것 같은데요. 김현영 선생님, 또 이 부분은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저희는 평가 결과를 기록할 때 기본적으로 성취 기준의 도달 여부, 학생의 변화 모습, 과제 수행 시 선생님이 지원한 내용, 그리고 추후 학생이 자신의 성장을 위해 필요한 실천적 피드백을 담게 될 것 같습니다. 그중 이성희 선생님의 질문은 과제 수행 시 지원 내용에 대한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선생님께서 전체 학생을 대상으로 지원하신 감정카드나 보조활동지의 경우 과제를 완성하는 데 중요한 부분이고 학생이 그것에 있어서 유의미하게 부족했다고 판단이 되시면 저는 그 내용을 기록에 적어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과제를 수행하면서 학생이 받은 지원의 내용을 기록함으로써 학생이 보충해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 피드백을 줄 수도 있고요. 추후 유사한 과제를 수행할 때 교사가 참고해서 학생에게 동일한 지원을 제공해야 하는지 안 해야 하는지 판단하는 중요한 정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김병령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면 저희가 과정중심 평가했을 때 모든 과정을 기록해야 된다는 약간 고정관념이 있었는데요. 그것이 아니라 학생에게 의미 있는 정보, 성장을 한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학생에게 어, 이 성장에 필요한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조금 선별해서 기록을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 질문입니다. 김소혜 선생님 질문 한번 볼까요?
저는 연극이나 말로 표현하기 등보다 그림이나 글처럼 기록으로 남기기 편리한 평가 활동만 활용했던 것이 아쉬웠어요.
저희가 수업을 할 때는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수업을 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평가라고 했을 때는 지금 김소혜 선생님 질문처럼 뭔가 글쓰기, 그림 그리기 이렇게 뭔가 우리가 근거로 남길 만한 장면들을 골라서 한정적으로 평가하는 경우가 허다한 것 같아요. 그런데 과정중심 평가 관점으로 봤을 때 수업 장면을 그대로 평가하면 다양한 평가 방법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김병룡 선생님, 그러면 이 김소혜 선생님 그 질문을 어떤 기록과 연결지어져서 이야기해보면 어떨까요?
네, 이 말씀에 대해서 저희가 고민해 봐야 되는 것은 기록의 문제보다 평가의 역할에 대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평가 기록에 대해서 많이 강조하고 있는데요. 물론 평가 결과를 기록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평가의 본질을 살펴보면 기록을 위한 활동이 아니라 학생의 부족한 부분을 지원하고 잘하는 부분을 파악해서 더 잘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것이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록이 이와 같은 평가의 중요한 역할을 앞질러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록에 너무 많이 얽매이지 마시고요. 선생님께서 판단하시기에 좀 더 교육적 평가 활동을 선택해서 진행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기록에 있어서 모든 학생들의 내용을 일일이 모두 기록하려고 하면 선생님들께서 너무 바쁘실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중요한 것을 선별해서 기록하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어떤 것들이 중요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학생이 과제를 완수했는지 여부, 즉 성취 기준의 도달 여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학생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학생의 변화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내용, 내용은 활동 중이 아니라 활동 후에 자세히 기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께서 가끔 모든 아이의 모든 내용을 기록으로 남기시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는 평가 과제를 실행하기 이전에 방금 전과 같이 기록해야 하는 중요한 요소를 선별하고 모든 아이가 아닌 정말 개인적으로 중요한 정보를 전달해야 하는 아이에게 선별해서 기록을 해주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렇게 기록된 내용이 아이한테 중요한 정보로서 유의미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가 됩니다.
이 기록과 같은 부분은 저희가 아무래도 이 큐 앤 에이로만 다루기에는 굉장히 많은 양의 정보를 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선생님들께서 목말라 하시는 질문일 것 같기도 해서요. 저희가 시즌 쓰리를 준비하고 있어요. 평가 기록편. 그 영상을 조금만 기다려 주셨다가 저희가 그 영상 속에 더 많은 이야기, 그리고 선생님들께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를 준비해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지금 여러 단계에 걸쳐서 쭉 저희 평가 계획부터 또 실천까지, 그리고 그 안에 담긴 메시지는 학생들의 예상되는 어려움을 저희가 미리 준비해서 수업에 지원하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중점을 둬서 말씀드렸는데요. 김병년 선생님, 그러면 이 자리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저는 항상 평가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고민을 하면서 이것이 정말 교사의 전문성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전문성을 신장시킬 수 있을까, 키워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도 함께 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하나의 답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함께 모여서 함께 공부하고 함께 고민하는 그 끝에 저희 전문성의 신장이 있고 그 결과 아이들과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립니다.
강원도에는 강원도 초등교육과정 연구회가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연구회에 오시면 저희와 함께 열심히 공부하시고 전문성을 신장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됩니다. 언제든지 환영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뭉쳐야 짠다 시즌 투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시즌 쓰리도 기대해 주세요. 안녕!